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5시 노란색 테란이 이영호 선수고요. 그리고 7시 빨간색 테란입니다. 예, 윤찬희 선수의 진영입니다.
네.
네, 자.
뭐 앞선 경기가 유불리는 있긴 했어요, 사실.
네네.
예, 빌드의 유리함을 이영호 선수는 지키지 못했고, 예, 무리한 vulture 운영으로 턴이 이제 윤찬희 선수 쪽으로 넘어갔는데, 네, 어쨌든 뭐 유불리는 나왔지만, 예, 경기는 재경기가 나왔고요.
그렇죠. 예. 네, 우선은 뭐 지금 재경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한 진짜 몇천 게임에 진짜 한 번씩 나오는 그런 야, 에러기 때문에 저도 사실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그 드랍 창도 안 뜨고 튕기는 경우를 처음 봤어요. 지금 어쨌든 뒤에 선수들이 경기하는 데는 또 심사 위원분들이 이렇게 뒤에서 또 화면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선수분들이 강제적으로 끈다거나 뭐 이런 그 부정행위를 전혀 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자, 네, 어쨌든 이런 상황이 발생했고, 어쨌든 뭐 경기 좀 다시 지켜봐야 될 게 이영호 선수가 아까 좀 빌드로 사실 굉장히 좋은 그런 심리적으로 굉장히 좋았던 상황인데 약간 무리를 하면서 그런 상황까지 윤찬희 선수 따라왔었거든요.
네.
그 상황이었는데 딱 우선 뭐 이번 투혼에서는 과연 어떤 빌드를 쓸지 SB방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정찰을 윤찬희 선수가 우리 오히려 전진 barrack. 그러니까 또다시 생더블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염두에 둔 윤찬희 선수의 어떤 빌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렇죠. 우선은 뭐 이영호 선수가 이번에는 그쵸, 안전하게 barrack 짓고 가스까지 올라가는 뭐 두 선수.
그런데 안전하게 가죠.
뭐 barrack을 좀 전진해서 짓는 쪽은 윤찬희 선수네요, 우선. 자,
네, 분명히 한 경기를 펼쳐봤었고 두 번째 경기 무효 경기이긴 하지만 치러봤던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네.
분명히 좀 차이점이 있어요. 그만큼 윤찬희 선수의 기량이 좀 뛰어난 편이고 빌드를 앞서 나갔는데도 이런 결과가 나와버리면 이영호 선수가 뭔가 좀 다른 수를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무난히 흘러가기에는 윤찬희 선수가 좀 강력합니다.
그렇죠.
지금으로선.
아까 뭐 그걸 잘 쓰던 레이스를 쓴다던가 아니면 뭐 좀 그런 다른 플레이를 좀 이영호 선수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참 그 재밌는 사실은 <laughs> 윤찬희 선수가 7차 시즌 32강 때도 이렇게 그 재경기 번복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역시나 오늘도 <laughs> 윤찬희 선수 경기인데 또 이런 일이 생기네요. 자, 이러면서 지금 또 SCV 들어왔고요. 자, 윤찬희 선수 SCV가 이영호 선수 돌아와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One factory. 자, 가스 하나만 캐는 거는 앞마당 준비하고 있는 거죠, 윤찬희 선수.
어?
이영호 선수도 마찬가지로 자, 한 마리만 캐고 있습니다.
네. 뭐 전진 barrack 했던 거는 자원적인 손해는 약간 있을지라도 일단 barracks 뛰어가지고 상대 진영을 좀 지속적으로 정찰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네, 윤찬희 선수는 상대의 어떤 빌드를 확인하면서 맞춰갈 수 있고 일단 빌드의 차이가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윤찬희 선수는 자신감을 가지겠죠.
네. 자, 어차피 똑같은 빌드로 시작을 하고 있고 또 barrack으로 먼저 보는 쪽은 어쨌든 윤찬희 선수이기 때문에 같은 종족에서 정찰은 진짜 게임의 승부를 갈라놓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지금.
네. 이게 여기서 좀 네, 바로 앞마당 내려가서 그냥 지어버리죠. 애드온도 안 해버리고 팩토리.
아, 그렇죠, 윤찬희 선수.
예, 보통은 그래도 뭐 정찰이 안 됐거나 좀 불확실할 경우에는 일단 one vulture 찍고 command를 가거나 아니면 뭐 벙커 짓고 command 가거나 이런 형태가 이제 변수가 생기는데 지금 뭐 윤찬희 선수는 좀 과감해요.
네,
빌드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렇죠.
앞마당도 저 정도면.
정찰온 SCV까지 또 마린으로 잡는 모습까지 보여줬었고,
아, 그래도 마린을 조금 더 생산해서 one vulture 찍었다. 이거는 지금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이영호 선수가.
어쨌든 barrack에는 안 걸렸어요.
예, 자, 이거 지금 좋아요.
barrack 시야에는. 자, 갑니다. vulture 한 개. 어때? vulture 한 개 이렇게 먼저 가서 자, 두드려 맞는 거는 자, 마린들. 아, vulture 한 개 뒤에 있고요.
와, 아니 컨트롤이,
아, 예.
야, 이거 아니 이거는 사실 이영호 선수가 압도를 해서 이겨야 되는 싸움이었거든요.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너무 깔끔하게 막았어요, 윤찬희 선수가.
아, 윤찬희 선수의 컨트롤로 어찌됐든 이 상황을 또,
와, 지금 말도 안 되는,
아, 네, vulture 한 개 더 하는데 리페어하고 있어요. 리페어.
와, 이건 대박입니다. 아니 이영호 선수가 멀티를 늦게 따라가면서까지도 초반을 마린 생산을 저렇게 주력해가지고 찔렀는데 그거를 two vulture를 살려가지고 막았다는 것 자체가,
예. 그렇죠. 예.
와, 윤찬희 선수 대박인데요, 진짜 컨트롤.
어쨌든 지금 방금 전에는 사실 이영호 선수가 이득을 보고 앞마당 압박 줘도 몰랐던 상황에서 이렇게 또 컨트롤 싸움에서 퍼펙트하게 좀 무너지는 모습.
네, 지금 소위 쩔었습니다. 쩔었어요, 정말.
예, 그렇죠.
예.
쩌는 그런 컨트롤 보여줬죠, 윤찬희 선수. 뭐 이 선수 같은 경우는 그렇죠. 뭐 지금 현재 2012년 4월 달부터 그 온라인 랭킹 현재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선수다 보니까 아우, 벌써 또 들어가요.
와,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지금 vulture가 멘탈이 붕괴됐어요. 이제 vulture 봐요, 이거 봐요.
아, 왜 안 가죠?
예. 지금 기본적으로 나오는 vulture가 아니에요, 저거.
아,
이영웅 선수의 멘탈을 저 vulture가 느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지금?
그래, vulture 한 기가 지금 3기가 있는데 들어왔거든요.
들어와서 지금 SCV 한기 잡았고요.
2기까지 잡았어요. 예.
와, 아니 벙커도 안 쳤고 이게, 아, 이영훈 선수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죠?
아, 이건 그렇죠. 지금 이영호 선수가 완전히 뭔가 컨트롤에서 한번 밀리고 초반에 그런 컨트롤을 했지만, 자, 윤찬희 선수 또 투탱크 나가고요.
자신이 이게 파고들어서 초반에 재미를 봤어야 될 상황이 이거 와, 아까 3탱크 마인 역대박도 그렇고 이거 지금 진짜 안 풀리는 날이네요, 이영훈 선수.
네. 아, 그렇죠. 아까 첫 게임 이상준 선수와의 경기에서 레이스로 재미 볼 때만 하더라도 오늘 컨디션 정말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방금 전 컨트롤에서 보였듯이 약간 마인 대박이 좀 심리적인 타격이 많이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영호.
자, 지금 빼돌리는 플레이까지 다 예측하고 있어요.
아, 이거는 마린들이 제대로 또 확인을 하고요.
예. 와,
자, 이거는 윤찬희 선수 좋은데요.
무슨 뭐 정말
진짜 이거 돈, 예.
부처님 손바닥이에요, 지금 이영훈 선수는.
아, 정말.
야, 파고들 틈이 없죠?
예.
이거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3탱크밖에 없는데 4탱크에 골리앗 2기입니다.
예. 뭐 마인으로 뭐 심어놓고 버시만 보는 것도 아니고.
윤찬희. 아, 시즈 모드 됐네요. 그래도.
근데 저기 자리 잡아서 뭐합니까?
아, 돌아가요 그냥.
예. 저기 자리 잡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자, vulture 두기 들어가는데 골리앗으로 하나 잡아내. 아, 못 잡았고요. 못 잡았고요. 자, 들어옵니다. 그래도 이영웅 선수의 vulture. SCV를 잡아줘야죠.
근데 손해봤죠? SCV 뭐 한 기 잡고 vulture 두 기 잃고.
이거는 좀 손해죠. 예. 지금 뭔가 윤찬희 선수가 이런 식으로 경기를 이끌어가니까 이영호 선수가 확실히 뭔가 좀 주눅든 것 같은 컨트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골리앗 4개, 탱크 3개.
어차피 지금 정면으로는 사실상 뭐 그렇다고 이영훈 선수가 이 경기 졌냐 그건 아니지만은, 예, 어쨌든 경기를 좀 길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거든요.
네.
차라리 이럴 때는 이영훈 선수가 저렇게 탱크로 자리 잡고 있는, 지금 서로가 서로를 못 친단 말이에요. 병력이 조금 더 많아도.
그렇죠. 예.
이럴 땐 무슨 차이점이냐? 그걸 지금 윤찬희 선수 너무 잘해줘요.
그렇죠.
이런 플레이를 사실 이영훈 선수도 해야 되거든요.
예. 아.
길게 봐야 돼요, 지금은. 초반에 재미 못 보고 망했다고 해서 거기에 연연할 게 아니라 길게 보는 게 뭡니까?
네.
멀티를 빨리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러질 못하고 있고, 뭐 지금 팩토리 하나가 이영호 선수가 더 많긴 합니다만, 예, 팩토리 하나 가지고는 지금 사실 병력차가 그렇게 크게 나는 상황 아니기 때문에, 예, 오히려 이렇게 멀티를 하나 더 가져가면서 조금만 버티면 되는.
빈집.
예, 아, 이윤찬이의 빈집이에요. 마인들 깔면서 vulture들.
와, 이건 뭐 진짜.
아, 근데 이건 좀, 예, 잘 막고 있습니다. 이영웅 잘 막았어요. 그래도 나름. 오, 탱크까지 나오면서, 예, vulture S 한 개도 못 잡은 상황.
예. 그래도 정찰이 확실히 됐죠. 예.
네, 그렇죠.
starport의 어떤 모습이라든가 혹시라도 올렸나? 예, 이런 부분을 지금 확인한 거고요. 서로가 서로 그 탱크, 예, 전차끼리 라인을 잡았는데 굉장히 안 좋은 위치에 이영훈 선수가 자리를 잡은 거예요.
아우! 네.
예, 이 얘기는 뭐냐면 6시 멀티는 <laughs> 정말 이거는 멀티를 해도 여기에 병력을 또 나눠서 배치를 해야 되는 굉장히 까다로운 위치죠.
아, 이거는? 아, 예. 그렇죠. 견제하기에도 윤찬희 선수에게는 너무 좋은, 예, 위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윤찬희 선수는 멀티도 빠르고 멀티 벌써 돌아가거든요. starport도 빨라요. 이렇게 되면.
아,
예, starport가 빠르면 더욱더 흔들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지거든요.
그렇죠.
이 자체만으로도 짜증이 나는 상황입니다. 이영호 선수. 멀티가 안 돌아가잖아요.
네, 그렇죠. 6시 쪽은 전혀 지금 돌아가기가 힘든, 계속 압박을 가하면서 윤찬희 선수는 이러면서 9시 멀티를 이제 돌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마인 제거를 빨리빨리 해주면서 피해를 안 받아야 되는데 마인! 아, 맞았어요.
오! 오! 네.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마인. 9시 멀티가 이제 돌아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starport가 올라간 게 큽니다. 예, starport, 이거 뭐예요?
예.
이거 왜 계속.
이 멀티.
아니, vulture가 빨리 와야죠, 이영호 선수.
네, 빨리빨리 와서 막아줘야 되는, 아, 탱크 한 기. 아, 탱크 시즈무도 하고요. 아, 윤찬희 빨리빨리 견제를 하고 6시 멀티를 최대한 시간만 끌어도 좋은 상황에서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럴 때 제가 볼 때는 9시 멀티조차도 파악이 안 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걸 지금 계속
네. 아,
상대는 뛰어가면서 도망가는데 지금 본인은 걸어서 그걸 잡겠다고 지금 가는 그런 모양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럴 때 필요한 게 스피드입니다. 예, 이럴 때 여기 상대의 어떤 그 소수 병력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수비할 병력 놔두고 빨리 dropship이 됐던 vulture가 나가서 지금 9시 쪽에 대한 어떤 견제 이런 것들이 지금 활발하게 나와줘야 되는데 거의 끌려다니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그러지를 못하고 있죠. 아, 팩토리 6개까지 그래도 이영수 늘어나지만,
이미 dropship 나올걸요?
아, dropship이 뽑히고 있는 윤찬희 선수입니다.
예.
병력 상황에서도 센터에 윤찬희 선수 병력이 너무 많아요. 아, 6탱크밖에 없어요. 이영수 뒤에 탱크들이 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완전히 라인을 잡히는데요.
이거 11시 또 멀티해도 돼요.
물론
이런 그 진영의 라인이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너무 늦었죠.
진작 나왔어야죠.
5분 전에 나왔어야 되는 건데 이거 수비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네. 아, vulture들 바로 오고 골리앗 한 마리까지 힘이 되고 있어요, 윤찬희.
지금 윤찬희 선수의 미니맵을 한번 보시면 빨간색 점이 이영호 선수를 어떻게 포위하고 있는지.
네.
뭐,
이건 <laughs> 밀봉인데, 밀봉?
아, 6시를 가져갔지만 이거는 뭐 진짜 가져간 것 같지 않은, 예, 와,
예. 이건 완전히 산소 부족이에요, 이영호 선수.
예, 뭐 진짜
command 막 지어도 돼요, 윤찬희 선수는.
숨 쉴 틈을 안 주는 거죠, 이거는 진짜. 아, 모든 시야 확보를, 예, 하고 있고. 자, vulture 한 개가 또 SCV까지.
예.
Dropship이 6시 떨어져요, 한 마리.
이게 뭐 큰 데미지는 아니어도 신경 쓰이죠.
네. 그렇죠. 본진에 또 떨어질 걸 대비해서 이영호 바로 올라와야죠.
예. 이거는 정말,
저들이 떨어집니다. 벌타격은 아닌데 이영호 입장에서 엄청 짜증나죠.
예. 이게 사탕으로 때리는 건데 야구방망이로 맞는 듯한 느낌.
네.
예, 이영호 선수 딱 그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예, 딱 그 느낌으로 지금, 야, 진짜 엄청나게 나옵니다. 01 업그레이드 있는 윤찬희 선수고요. 자, 이영호 선수는 no 업그레이드입니다. No 업그레이드. 자, 레이스까지 찍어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윤찬희. 아, 뭐 지금 워낙 dropship 한 개 그래도 이영호 선수 와요. 자, 이영호 vulture 떨어지고 한 개 떨어지고, 자, SCV 타격 주고 있고요.
예, 뭐 이런 거라도 지금 활발히 해야죠.
예. 아, 근데 레이스 두 기와 탱크들 dropship까지 잡히죠. 이거는 자,
지금 이영호 선수를 가장 답답하게 하는 상황이 어떤 거냐면 바로 저 레이스의 출현이거든요.
예,
레이스가 모이기 시작하면 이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여지인 dropship 자체를 못 쓴다라는 거.
그렇죠.
그럼 경기는 거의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 그죠. Dropship이 어디로 가야 될지도 방향을 잡기가 굉장히 애매해진 상황이고.
어차피 지금 레이스가 없는 상황이라면 변수를 만들 수 있는 게 5, 6기 떠다니는 dropship인데 그 규모를 운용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저 레이스가 모였을 경우.
아, 뭐 막말로 지금 탱크 시즈를 다 풀고, 예, 그냥 퉁퉁포로 밀어도 지금 밀릴 만큼의 물량이 윤찬희 선수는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예.
Dropship 저거 다 봤어요, 위에서.
자, 바꾸요, vulture로. 레이스가 가겠죠, 이제. 오네요. 그래도 골리앗 타 있는 dropship이거든요. 자, 골리앗 타 있습니다. 골리앗. 컨트롤로 레이스 끊어주는 플레이. 아, dropship이 잡히네요, 근데. 그러면서 지금 또 골리앗 두 기와 탱크하기 시오드 하고 있는 이영호.
네. 숨 막힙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영훈 선수가 원래는 저렇게 라인을 누르고 있을 때는 약한 한쪽 라인을 돌파해서 가장 좋은 수단은 이걸 반반 싸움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3시, 1시를 자신의 영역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12시를 뚫어야 돼요.
네. 그렇죠.
12시를 뚫거나 아니면 정면을 뚫어서 어느 한 곳이든 돌파를 해야 돼. 여기 못 뚫어요.
아, 무리예요.
못 뚫어요! 못 뚫어요!
이거는 이영호 선수 어차피 지금 시간이 없고 그냥 한번 뚫어보자 이런 생각으로 나오는데,
못 뚫어요! 지금은 뚫는 판단보다는 12시를 정리를 하면서 1시, 3시를 가져가는 판단이 더 낫습니다.
네. 아, 이 탱크들이 내려와요, 이제는.
이거 미래가 없어 보이거든요.
자,
지금 미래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3시 1시인데,
예. 자, 윤찬희 선수 탱크들.
아, 이거 숨 막혀. 정말 숨 막히네요.
정말 이거는 뭐 진짜 압박이 안 올래야 안 올 수가 없는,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는 그냥 덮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시즌을 다 풀고 덮쳐도 예, 충분히 승부가 가능한 상황이죠. 공이업까지 되어 있고요, 윤찬희 선수는. 자, vulture 두기 돌립니다. 이영호 선수의 vulture.
실려 있죠?
예. vulture기가 바로 오고 있고요. 윤찬희
뭐 자원을 바탕으로, 아이고, 이게
올라가요. 예. 야, 진짜 윤찬희 선수 운영 잘하는데요.
엎친 데 덮친 데 지금 이 가운데 있는 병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그냥 잉여 병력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것도 못해버리는. 아, 이거는 경기에 있어서 이영호 선수 6시를 또 한번 지킬 수는 있겠지만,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소모전은 결코 도움이 안 돼요. 자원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3시 쪽에 몰래 멀티도 파악이 됐고요, 지금.
공이업된 탱크들이 시즈모드를 이제 풉니다.
네.
자, 풀고 달려들죠.
이거는 뭐 그냥 퉁퉁포로 해도 밀죠.
예, 퉁퉁포로 윤찬희도 그냥 밀어붙이고 있고, 이쪽 뒤에도 탱크들, 이거 경기 지 나올 것 같은 상황인데요. 윤찬희가 야, 전승으로 16강 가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영호 선수.
아, 이제 대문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집 앞마당 대문이 막혔어요.
예, 앞마당 대문까지 완전히 박아버리고 있는 윤찬희 선수거든요, 지금. 자, 못으로 완전 나오지를 못하게 버리고 있습니다만, 11시 쪽 그래도 vulture들. 아, 이런 거라고 타격 줘야죠, 이영호 선수들. 이영호 선수 버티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쨌든 11시와 10시 쪽에 대한 견제를 좀 막고 나서는 지금 뭐 센터 쪽에 commander 가져가고 뭐 할 거 다 할 수 있어요.
네.
바로 이제 배틀로 넘어가도 되죠.
아, 그래도 예, 끝까지 타격을
예, 아니면 이영웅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인 멘탈 붕괴를 유도하는 레이스를 윤찬희가 대규모 운영한다. 이것도 됩니다.
네, 계속 찍어주고 있어요. 지금 투베이스고요. 아, 이영호 선수 vulture로 끝까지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요. 11시 쪽까지 올라갑니다. SCV 샵으로. 그래도 나름 SCV 피해는 많이 줬네요, 이영호 선수.
네. 그리고 좀, 예, 여기를 굳이 뭐 놔둘 필요가 없죠. 윤찬희 선수도.
네, 그렇죠.
아, 병력들이 뭐 한 번에 쭉쭉쭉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윤찬희. 이영호 선수 벌써 탱크들 나가는데요. 이거는 좀 나가는 데 있어서 뒤에 탱크들.
아, 이게 정말 숨 막혀 나가는 건데 거의 돌 던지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뭐 뚫어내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었고 윤찬희.
예. 여길 나가야 세시를 지킬 수 있다는 판단 때문인데 병력의 힘의 차이가 너무 납니다.
지금 업그레이드도 윤찬희 선수가 똑같네요. 업그레이드 똑같아졌네요, 이영호 선수. 하지만 뭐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들어갑니다, 윤찬희. 자, 오프라인의 두려움 그리고 오프라인의 적응이 안 된 것 같다라는 그런 평들을 오늘 이 32강에서 보여주는 이런 포스라면은 굉장한데요.
예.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의 저항도 만만치 않은데
네. 쟤들이 지금 5기거든요. 아우.
슬슬 레이스가 출동하게 됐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세 쪽에 다시 한번 command 압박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마당 쪽 이영호. 뭐 끝까지 그래도 이영호 선수가 버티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는 것도 뭐 다음 최종전 경기를 위한 뭐 그런 손풀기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영호 선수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도
네. 뭐 세시 쪽을 여기는 어이구 수리해야 되겠는데 이거?
네, 리페어 해야죠. 아, 레이스들이 와서 골리앗이
네, 적절한 타이밍에 레이스 출현 다수가 아니더라도 예, 지금 뭐 골리앗 한기 뽑기도 지금 버거운 이영호 선수이기 때문에
네. 아, 이거는 레이스에 또 탱크 계속 타격받고 있고요. 자, dropship 한기가 나가는데요.
아이고 이 dropship
이건 잡혀요.
들어가네요. GG.
GG. 윤찬희 선수가 전승으로 16강 진출을 하면서 F조에서 가장 빨리 16강 진출합니다. 윤찬희 전승이에요. 예, 자, 윤찬희 선수 승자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윤찬희 선수, 예, 바로 돌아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윤찬희 선수가 어찌됐든 예, 전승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기분 어떠세요?
아, 예.
이건 내 거야.
아, <laughs> 그냥 초반에 좀 세팅 문제 있어가지고 좀 약간 컨디션이 좀 별로였는데
아, 네네. <laughs> 네. 네.
게임하면서 좀 긴장 풀려가지고 좀 게임 잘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올라간 거는 되게 기분 좋은데 아직 32강이라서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네요. 그냥 한 단계 그냥 올라간 거라서.
앞선 그 이영호 선수와의 첫 번째 경기에서는 그 3탱크 잡은 마인대박.
네. 네, 그거 <laughs> 럭키였죠.
네. 진짜 대박이었죠.
네.
그때 기분 어땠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상대가 이렇게 싸우는 상황이 원래 아닌데 그냥 와줘가지고 아 이거 이겼다. 예, 그냥 와줘가지고 딱 밟을 거란 거를 좀 예상했거든요. 예, 밟겠다 생각했는데 진짜 <laughs>
음,
네.
밟아버려서 <laughs> 좀 생각보다 좀 쉽게 잡은 것 같아요, 이 경기는.
그렇죠. 저번 7차 리그 시즌에서 사실 윤찬희 선수의 오프라인 좀 적응이 조금 약하다 이런 좀 평들이 있었는데 8차 리그 오프라인 32강부터 하는데 좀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예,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집에서 하는 거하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찬희 선수는?
저도 이제 그거는 긴장 때문에 그런 줄 알았는데 연습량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요새 이제 연습도 많이 하고 하니까 이제 자신감이 좀 붙은 것 같고 네, 우승까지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우승까지.
네,
야, 이번 시즌에서 어쨌든 테란 대 맞는데 16강에서 가장 하고 싶은 선수, 개인적으로 그리고 좀, 이 선수랑은 안 했으면 좋겠다. 지금 진출한 선수들 중에 혹시 있습니까?
네, 네. 저그랑 토스는 다 괜찮고요. 저그 원래는 테란이나 저그를 원했는데 요새는 저그 토스만 파다 보니까 테란이 무섭더라고요.
네. 테란. 그럼 개인적으로 피하고 싶은 선수는?
예, 그래서 뭐 지금 테란은 성훈이 형밖에 없네요. 성훈이 형 빼고 아 최호선님.
예, 구성훈 선수.
예, 최호선 선수랑 이제 구성훈 선수 빼면은 예, 나머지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최호선 선수. 예. 박준호 선수도 괜찮고요.
그죠. 준호 만나면은 뭐 빡세긴 하겠지만 재밌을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8강 때 한번 준호한테 떡실신 당해가지고 <laughs> 이번에 만약에 좀 운이 안 좋아서 걸린다면은 예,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8차 시즌 16강 2반 각오 한마디 듣고, 예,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32강 올라가서 기분 좋고요. 네, 응원해주신 우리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예, 그리고 16강도 누구를 만나든 열심히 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유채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가서 사진 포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 의자 위로 올라오셔서, 예, 사진 포즈 의자 위로 올라오셔서, 자, 사진 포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냥 이거 아무데나 보셔도 됩니다. 이쪽 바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찌됐든 패자조 경기, 예, 이제는 패자조 이상준 선수와 유진 선수의 경기인데요. 그 경기는 광고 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